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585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3월 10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2월 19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시 계묘년 을묘월 정묘일이 되겠고 일진은 정묘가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정화일간이 되겠고 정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묘월이 되겠습니다. 오늘 명식 정화 묘월이 태어났을 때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를 볼 때 제일 먼저 일간의 특성을 봐야 되는 거고요. 다음으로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나, 즉 월령의 특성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일간 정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고요. 이 정이라고 하는 천간 네 번째 천간이 되겠습니다. 갑목, 을목, 병화, 그 다음으로 이 정이라고 하는 천간이 천간이 되는데, 이 정이라고 하는 천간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화, 즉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 그다음에 불이라고 하는 것은 뜨거운 열기를 말합니다. 여기서 열기라고 하는 것은 그냥 따뜻한 온도가 아니라 모든 만물을 태울 수 있는 아주 혹독한 열기를 말한다. 태양의 온도 수십만 도 이상의 열기 있죠. 그것이 바로 화의 열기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화라고 하는 것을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음화가 되죠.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불이 됩니다. 어저께 공부했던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병화도 똑같은 불의 기운, 뜨거운 열기인데 정화하고 병화하고의 차이는 정화는 음화가 되는 것이고 병화는 양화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같은 화라 하더라도 성질에 있어서 차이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양과 음의 차이가 있죠. 사람으로 치면 남자는 양이 되고 여자가 음이 되죠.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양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남자하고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여자하고 차이가 있듯이 양화인 병화하고 음화인 정화도 차이가 있습니다. 양은 아무래도 음에 비해서 좀 더 강렬하고 맹렬한 열기와 더 밝은 빛의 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양화인 병화가 음화인 정화보다 더 밝고 더 뜨겁습니다. 그래서 물상의 비유를 할 때 양화인 병화는 태양지화의 비유를 하는 것이고, 태양이죠. 하늘에 뜨는 태양과 같다. 그래서 병화를 설명할 때는 여러 가지가 물상이 있겠지만은 병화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역시나 태양화인 병화, 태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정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인 병화에 비해서 조금 약하죠. 그래서 등촉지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모닥불 같은 개념, 전기불 같은 개념 또는 촛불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닥불이 아무리 밝아도, 모닥불이 아무리 뜨거워도 하늘에 떠 있는 태양만큼 뜨겁거나 밝지 못합니다. 촛불, 전기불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음화 등촉지화에 비유를 하고 양화인 병화는 태양지화에 비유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일단 중요한 건 음양을 떠나서 화라고 하는 것은 매우 뜨거운 열기를 말하게 되죠. 그래서 이 화라고 하는 것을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다. 화라고 하는 것은 빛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화라고 하는 것은 열기, 뜨거운 열기로도 볼 수가 있는데 일간이 화일 때는 열기라기보다는 빛으로 보면 되겠고 타 간지에 있는 화는 열로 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는 조후의 의미 내지는 일간일 때는 빛의 개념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이 또는 정화일간이 해자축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화이니까 일간 스스로 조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지만 일대 일간은 빛으로 보기 때문에 조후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화가 다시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화라고 하는 것은 빛과 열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고, 또 화가 너무 왕해지게 되면 물론 빛도 강해질 수 있지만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통제해야지만 만물이 사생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뜨거운 여름에 온도가 60도, 70도까지 올라가는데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도 없다 그러면 사람이 아마도 열사병 걸려서 아마 죽게 될 것이다. 이때 이 열기를 갖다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수를 가지고 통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수라고 하는 것은 임수와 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열기를 갖다가 통제하는 것은 임수보다는 계수가 월등한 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수인 계수가 음을 대표하는 수이기 때문에 조후, 뜨거운 것을 식혀준 것은 임수가 아니라 계수로 보지만 병화라든가 정화가 임수를 쓰는 이유는 임수 자체도 뭘 할 수 있다? 조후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닌데 일간이 병화 정화일 때는 일간의 빛을 보강하는 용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임수를 쓰는 것을 정화든 병화든 조화하게 된다. 그래서 정화일간이 신왕하게 되면 임수로서 정화를 보강하고 임수로서 조후하는 그런 용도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고요. 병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일간이 왕하게 되면 임수를 쓸 수 있고, 이 병화는 4, 5월에 태어나게 되면 계수를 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병화하고 정화의 차이죠. 물론 정화라고 하는 것도 4월, 5월, 미월에 태어났을 때, 뜨거운 여름 화왕절에 태어났을 때 임수가 없으면 계수를 쓸 수밖에 없겠지만은 그래도 정화는 계수를 쓰는 것보다는 임수를 쓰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사주 배합법이 되는 것이고, 또 병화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불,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불로 이렇게 볼 수 있죠. 예를 들면 태양 같은 거는 사람이 만든 불은 아니죠. 자연계에서 스스로 이렇게 발생하는 불이다라고 하면 아까 말했던 등촉지화라고 하는 모닥불, 전기불, 촛불 같은 거는 뭐다? 그렇죠. 이거는 인위적인 불이다. 자연 발생적으로 산불이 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호주 같은 데서는 작년 같은 경우 엄청난 불이 일어났죠. 그거는 목이 너무 많게 되면 목끼리 부딪혀가지고 화를 목생화하는 그런 자연적, 그때는 연료가 충분히 있으니까 불을 내는 것이지 목이 없으면 스스로 발화를 못하죠. 그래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인위적인 불이기 때문에 항상 인성인 갑목으로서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4월, 5월, 미월에 정화가 태어난다 하더라도 반드시 인성인 갑목은 있어주는 것이 한 점 정도는 있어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럼 선생님, 을목은 어떻습니까? 지지로 묘목이 천간의 을목과 같은 것인데, 비유를 하자면 갑목은 잘 마른 장작 같은 개념이라고 하면 을목이라든가 묘목 같은 것은 습목이에요. 물기를 가지고 있는 풀과 같은 것, 예를 들면 쑥불 같은 거를 피우죠. 여름에 모기불 같은 거 피울 때 쑥 젖은 쑥을 갖다 태우게 되면 불이 붙는 것이 아니라 연기가 납니다. 연기가 나서 그 연기로 모기를 쫓는 것인데, 그 쑥불 같은 경우가 바로 저 을목 같은 개념이거든요. 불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연기만 모락모락 나고 정화는 오히려 질식해서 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화는 갑목이 있는 것이 좋지 을목이 있으면 좋지 못하고, 오히려 을목이 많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다? 정화를 오히려 질식시켜서 꺼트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을목이 많게 되면 오히려 경금으로서 목을 많은 을목을 제거를 시키고 갑목으로서 다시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그 인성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느냐 또는 도와줄 수 없느냐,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사주를 보는 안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묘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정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묘월입니다. 묘월. 이 월은 어디에 있느냐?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중에서 월지를 말하죠. 여기를 말하는 것이고, 월지는 계절을 의미하게 되고요. 계절 안에는 왕세와 한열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잘 이루는 것이 아주 좋은 사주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요. 묘월 월령에는 또 절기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묘월은 엊그저께 말씀드렸죠. 경칩과 우수로 구분이 되어 있다. 중요한 것은 우수라고 하는 것도 우수가 아니죠. 이거 제가 착각했습니다. 우수는 인월의 입춘과 우수고요. 묘월은 경칩과 춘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춘분도 나름대로 춘분으로서의 어떤 의미가 있긴 하겠지만 중요한 것 경칩이 되어야지만 초춘인 묘월, 인월에서 중춘이 묘월로 이렇게 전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 묘, 진, 월 모두 계절은 봄이 됩니다. 춘절이라고도 하고요. 목이 왕한 목왕절이 됩니다. 목왕절. 자, 목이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목이 왕하면 왕할수록 화를 생하다, 목생화니까 화도 왕해지는 것이고, 목은 토를 극하게 되니 토는 약하게 되는 것이고, 수가 목을 생하게 되니 목이 왕하면 왕할수록 수는 어떻게 됩니까?
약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묘월, 인월, 묘월 같은 경우는 목화는 세력을 얻고요. 토라든가 금이라든가 수 같은 경우는 약해지게 되죠. 금 같은 경우에는 인월에 절지가 되고 묘월에 뭐가 됩니까? 그죠? 절태지가 되기 때문에 금은 인묘월에 세력을 얻지 못한다. 그래서 경금이라든가 신금 같은 것이 인월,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그래서 재다신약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인월, 저번 달 같은 인월 같은 경우는 그 본기가 갑목이기 때문에 이 갑목은 능히 정화를 생조할 수가 있지만은 묘월이라고 하는 원은 그 본기가 천간의 을목과 같죠. 습목이라고 하는 아주 아주 좀 인성이긴 하지만 이것이 그냥 여러분들, 아, 이건 편인이니까 나쁜 것 아닙니까? 이건 너무 단순 논리고요. 갑목과 을목, 인목과 묘목의 특징을 알아야 돼요. 갑목과 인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잘 마른 장작 같은 개념이라고 하면 천간의 을목과 지지 묘목은 물기를 머금고 있는 숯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인성이기는 하지만 뭐다? 그렇죠. 목생화에서 정화를 살리기보다는 오히려 그 습목이 많아지게 되면 정화를 질식시켜서 정화를 꺼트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화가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정묘일주가 되거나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저것이 또 도화라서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저건 도화라서 나쁜 게 아니라 묘목이라고 하는 목의 특성이 습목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정화가 묘월에 태어나게 되면 습목 때문에 오히려 정화가 질식해서 꺼질 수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먼저 경금이라고 하는 것을 얻어서 이 을목은 제거시키는 거예요. 제거시켜고 별도로 갑목을 얻어야지만 정화를 생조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불을 피우려고 하는 해서 언제 캠핑을 갔습니까? 갔어요. 아들한테 야, 아들아, 너 밥 해 먹으려고 하면 우리가 이제 모닥불을 피워야 될 것이니 너 네가 한번 모닥불을 한번 켜봐라 했더니 얘가 힘이 약하니까 나무는 해오지 못하고 그래서 풀을 잔뜩, 젖은 풀을 잔뜩, 마른 풀이면 그나마 마른 갈대 같은 풀이라도 지피지만 젖은 풀을 잔뜩 갖다가 불을 지피려고 하니 아버지가 딱 보면서 야, 젖은 풀은 어떻다, 이건 안 돼. 다 걷어치우고 다시 마른 나무를 갖다 이렇게 놓고 불을 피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젖은 풀은 제거를 경금을 시키고 갑목으로서 정화를 생조해 주는데 묘월의 갑목 굉장히 세력을 얻기 때문에 이때는 경금으로서 갑목을 뭘 한다? 벽갑인정 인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묘월의 정화는 먼저 경금으로서 습목을 제거하고 다음에 갑목을 얻게 되면 벽갑인정에서 정화를 생조해 줄 수 있다. 경금이 없이 묘목, 갑목 등만 있으면 오히려 목다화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왕 자쇠가 되죠. 이렇게 되면은 마마보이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오늘의 명식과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정화일간이 묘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간의 특성, 월령의 특성을 알았으면 다음에 세 번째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 일간과 월령과의 특성을 알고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전체적인 사주의 틀을 보는 것을 격국을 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일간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음화가 되는 것이고요. 월지에 있는 묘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목이 되죠. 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생화하는 목생화의 관계니 월지에 있는 목이 일간 나를 생하죠. 생아자라고 하고요. 생아자는 인성이라고 합니다. 인성은 다시 정인이라고 하는 것과 편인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정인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일간과 인성과의 관계가 양대 음 또는 음대 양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으면 정인이 되죠. 오늘은 정화음이 되겠고 월지의 목도 음이 되죠. 음대 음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편인인 것이죠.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인성과의 관계가 양대 양 또는 음대 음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이를 편인이라고 하는 것이니, 오늘은 편인 격에 목이 왕하고 화는 약하니 자칫 잘못하면은 목 다 화식이 될 수가 있고요. 화식. 그 다음에 모왕자쇠도 될 수가 있다. 모왕자쇠. 그 다음에 묘목이라고 하는 것은 습목이기 때문에 자칫 습목은 일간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생하는 것이 아니라 질식시켜서 꺼트릴 수도 있다. 그래서 경금으로서 습목은 제거하고 갑목을 얻어서 벽갑 인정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묘월의 정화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월간에 을목, 습목이 특출되죠. 원안적인 편인격이 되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 목다화식, 더군다나 이 을목, 묘목은 습목이기 때문에 모깃불 피는 것과 같다. 자칫하면 모깃불도 못 피운다 이렇게 되겠고, 일지의 묘를 또 봤죠. 그 다음에 연지의 묘를 또 봤습니다. 아, 이거 뭐죠? 얘도 도화, 얘도 도화, 얘도 도화. 묘시가 다면 사지지가 모두 도화가 되겠죠. 그래서 <laughs> 이런 경우에는 좀 제가 봤을 때도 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습목이 너무 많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썩 좋게 보이진 않고요. 그 다음에 연간의 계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얘네 다 습목이잖아요. 습목, 을목, 묘목 세 개가 다 습목인데, 자, 봄에 습목이 많은데 하늘에서 비 오게 되면 그 습목에 물이 더 껴져진 것 같죠. 정화가 살 수가 있을까요? 못 살까요? 이렇게 되면 정화가 질식해서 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습목을 제거하려면 경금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차라리 아예 그냥 생시에서 화를 그냥 보는 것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계수가 이렇게 있게 된 계수는 정화 입장에서는 뭐죠? 저 칠살이죠. 칠살. 그래서 칠살이 정화를 극하게 되는데, 그래도 인성이 중간에 끼어 있으면 수생목 목생화 하려고 하는 그러한 작용은 하지만 역시나 을목이 어떤 목, 습목이기 때문에 이 계수가 을목을 더욱 물에 적셔가지고 정화를 꺼트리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사주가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배합 자체가 3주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매우 좋지 못한 도화세세 사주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경자시가 되겠습니다. 경자시. 자, 계수가 원래 뿌리가 없었는데 자수를 보게 되면 계수가 뿌리를 얻죠. 아무리 목이 많다 하더라도 다 습목이기 때문에 정화 입장에서는 습목이 너무 많아서 질식될 상황에 계수가 나를 또 공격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죠. 선생님, 경금 얻었으니까 좋지 않을까? 이 경금 지지에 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계속 이 경금은 을목, 이것도 다 을목이죠. 을목하고 합을 하려고 하는 아주 좀 묘한 그러한 상황이 처해져 있고요. 다 도화에다가 자묘형까지 되게 되니 제가 봤을 때는 좋지 못한 생시가 될 것 같고요. 신해시가 되면 또 신금이 있어서 을목을 제할 수는 있겠지만은 역시나 이 신금도 뭐가 문제입니까? 지지의 뿌리가 하나도 없죠. 해수가 있어서 해묘 합목한다 하더라도 역시나 그 화가 한 점도 없는, 일간 뺀 화가 한 점도 없는 상태에서 음습한 사주가 되니 사람이 음흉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신축시 같은 경우에는 축에 그래도 뿌리를 둔 신금이기 때문에 을목 정도는 제거시켜 줄 수 있다 하더라도 문제는 뭐냐면 습목이 너무 많아요. 정화 입장에서 이 습목과 계수를 감당해야 되는데 원국에서는 정화가 <coughs> 그 많은 습목과 계수를 감당하기 어렵죠. 운은 그래서 목화운으로 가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임인시 같은 경우에는 임수까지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죠? 인목이 있어서 이 인목은 묘목하고는 달라서 습목은 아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정화일간이 목왕절 묘월에 이거 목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습목이 질식시키는 것이 아니라 목다화식이 되는 거예요. 목다화식. 어차피 임수계수는 목을 생할 것이고 그 왕한 목이 정화를 갖다가 오히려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꺼뜨리게 되는 것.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계묘시 지시로 다 묘목, 묘목 이런 사주 굉장히 독특하죠. 독특한 사주가 좋은 사주일 것 같지만 이렇게 독특한 사주가 삶이 매우 기구하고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특한 사주라고 해서 좋아할 것이 아니라 이런 사주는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진의 뿌리를 둔 갑목이 투출되어 있습니다. 얘네들을 좀 습목을 제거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갑목이 투출되어 있죠. 물론 갑목은 정화를 생조해 줄 수 있겠지만 역시나 목다화식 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게 되겠죠. 화운을 만나서 차라리 목의 기운을 발산시키고 화운을 얻어서 습목을 말려버리면 차라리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을사시보다 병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병오시가 되면 차라리 이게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정화가 5월에 뿌리를 두죠. 병화 투출되어 있으면 차라리 계수가 있다 손 치더라도 목을 갖다가 말려버릴 수는 있고요. 목의 기운을 갖다가 정화 혼자 감당하면 목다화식이 되겠지만 오해 불던 병화가 투출하게 되면 이때는 오히려 목의 기운을 발산시켜 버릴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되는 것이니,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을사시나 병오시가 좋은데 차라리 을사시가 될 바에는 을사시 같은 경우는 을목이 다시 투출하잖아요. 그럼 차라리 병오시가 나올 것 같고 정미시는 큰 의미였고요. 그 다음에 무신시도 마찬가지로 무토 투출한다고 하더라도 지지세계의 승목을 감당하기 어렵고, 기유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묘유충이 되죠. 이거 유금이 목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왕자충 쇠, 쇠, 자, 팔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목이 깨지는 게 아니라 금이 와장창 옥수수 털리듯이 그냥 와장창 깨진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오늘 굉장히 편고한 그리고 승목이 굉장히 많은 사주이기 때문에 이런 날은 잘 택일하기가 좀 어려운 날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부득이하게 이날 나와야 된다 무조건 병오시 정도가 좋긴 하겠지만은 남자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여자일 때는 수기가 부족해지는 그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여자라면 병오시도 그렇게 썩 제가 봤을 때는 마뜩치 않은 그런 구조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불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